안녕하세요. 브루잉간호사 밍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월 구일, 십일, 십이일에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아시아 커피 연맹에서 주최한 이천이십사 FreeBrewing대회 일반인 심사 자격으로 다녀왔습니다. 전 본선과 결선 심사를 맡았고요. 커피를 사랑하는 인으로서 무척 흥분되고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. 다양한 방법의 추출법, 여러 dripper들, 그라인더들 경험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도 여러 선수들이 핸드 드립으로 내린 커피를 맛을 볼 수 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. 대회에 참가한 선수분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더욱 기쁜 소식은 올해 이 대회의 일 등은 저와 같은 동아리 식구인 이채원 양이 일 등을 하였습니다. 우승을 했어요. 쟁쟁한 경쟁자들을 물리쳤고요. 무척이나 기쁘고 행복했습니다. 축하해, 채원아! 영상에 우측에 보이는 선수가 바로 우승자인 이채원 양입니다. 아주 신중하게 내리고 있네요. 이 대회에 참가한 다른 선수들입니다. 영상에 우측에 보이시는 분이 바로 이 등입니다. 아쉽게 이 등을 하였지만 경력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. 많아요. 근데 그, 그런 그분을 우리 채원이가 이겼어요.